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6월 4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지도자로 준비되는 과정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사무엘상 17장 34절 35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94장 아침기도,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침 기도 드리오니 응답하옵시고 종일토록 저 천성을 사모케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소망 성취하고 천사 사면 옹위하여 무궁할 나겠네.
다윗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총애를 받으며 자랐다. 그는 주님의 방법대로 가르침받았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전보다 더욱 온전히 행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생각해야 할 새로운 문제들을 마주했다. 왕궁에서 지낼 때 그는 왕의 책무가 무엇인지를 느꼈다. 사울의 영혼이 어떤 유혹으로 괴롭힘 당하는지도 어느 정도 알게 되었고 이스라엘 초대 임금의 성품과 행동에 숨겨진 문제도 간파했다.
영광스러운 왕좌에 드리운 슬픔의 먹구름을 보았고 사울 가족의 사생활이 행복과 거리가 멀다는 것도 알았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그는 이 모든 문제로 마음이 혼란했다. 그러나 생각에 잠기거나 근심 걱정으로 괴로울 때 그는 하프를 뜯고 노래를 부르며 모든 행복의 근원이신 분께로 마음을 모았다. 그러면 미래를 어둡게 하는 먹구름이 사라졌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신뢰하는 법을 가르치고 계셨다. 모세가 자신의 사역을 위해 훈련받았듯 여호와께서는 이새의 아들을 자기 백성의 지도자로 준비시키셨다. 양을 돌보던 다윗은 위대한 목자인 주님께서 자신의 양무리를 어떻게 돌보시는지를 배우고 있었다. 다윗이 양떼와 함께 돌아다닌 인적 없는 언덕과 거친 계곡에는 맹수들이 웅크리고 있었다. 이따금 요단 수풀의 사자, 산속 동굴에 굶주린 곰이 양떼를 향해 사납게 달려들었다. 당시의 관습대로 다윗은 물매와 목자의 지팡이로만 무장하고 있었지만 맡겨진 양떼를 지켜내며 자신의 힘과 용맹을 일찍부터 입증했다. 이런 일을 겪는 과정에서 다윗의 마음씨가 드러났고 그에게 불굴의 용기와 믿음이 자라났다. 부조와 선지자 643, 644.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지만 그의 출발은 한적한 들판의 양치기 소년이었습니다. 들판에서 맹수들과 싸우며 양떼를 지켜냈던 그 경험은 단순한 그의 모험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과 용기 또 책임감을 훈련시키신 그 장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잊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죠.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일을 맡기시기 전에 작고 평범한 일 속에서 우리를 준비시키신다는 점입니다. 다윗에게 맡겨진 양 몇 마리, 그것을 소홀히 대하지 않았기에 그는 이스라엘을 맡길 만한 사람으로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의 눈여겨볼 점은 다윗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프를 뜯고 노래하였다라는 점이죠. 고민과 두려움이 몰려올 때에 그는 하늘을 바라보며 찬양하였다는 것입니다.
삶의 무게가 마음을 짓누를 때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다윗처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우리의 마음에도 다시 평안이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우리의 학교에서, 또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맡겨진 자리에서 충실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크신 뜻 가운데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양 무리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우리 모든 청취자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늘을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마음을 간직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다윗을 들판에서 훈련시키시고 큰 사명을 맡기신 것처럼 저희도 작은 일에 충성하여 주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종 권순범 목사님 가정을 기억하시고 대만에서 주의 사역을 할 때에 힘 얻고 또 주의 나라를 확장하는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